오늘은 아침고요수목원에 왔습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아침고요수목원, 수목원에 들어갈 건 아니고요. 오늘 수목원 근처에서 한증막을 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저에게 약초 배우신 분이에요. 그런데 사고를 쳤습니다. 무슨 사고를 쳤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는 가평 아침고요수목원 가는 길에 아침고요 불한증막을 운영하고 있는 김정혜입니다. 한증막이 여름이면은 비수기이기 때문에 족욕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방 약재를 제가 직접 끓여서 그 약초물로 족욕을 하게 해드립니다. 족욕하시는 분들이 약재를 끓여서 족욕을 하니까 굉장히 뭐라 그럴까, 그 향도 좋고 또 혈액도 돌면서 피부도 보들보들해지고 굉장히 좋다고 다시 이걸 집에 가서도 계속 하고 싶은데 그러시면서 약재를 팔 수 없느냐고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지금은 처음에는 그렇게 안 했는데 지금은 한방 약재를 끓이는 약재를 담아서 원하시는 분들한테 판매하게끔 준비도 해놨답니다. 예, 물이 식었죠. 이제 발이 따뜻해지면서 빨간 양말도 신고 이제 허브 소금으로 발을 마사지 해주는 시간이에요. 이 소금은 제가 만들었는데요. 캐모마일로 소금을 볶아가지고 이제 캐모마일을 넣어갖고 소금을 했는데, 얘로 이제 소금으로 마사지 할 때 어떻게 하시냐면 수건을 자기 무릎에다 이렇게 올려놓고요. 발을 하나 빼서 요 무릎에다 올려놓으세요. 발을 빼서
선생님은 나의 발이 너무 못생겨서. 못생겼어요. 자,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 요 손바닥에다가 소금을 조금만, 많이 넣지 말고 조금만 해서 여기다가 마사지 이렇게 하시고요. 이걸 갖다가 발 뒤꿈치를 마사지를 해주고, 네, 그 물에 의해서 소금이 녹을 때까지 마사지를 하고 그 소금으로 발가락까지도 다 마사지를 해주면 세균도 죽고 무좀도, 뒤꿈치의 각질도 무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그렇게 제거하면 발이 보들보들하고 애기발같이 보드러워지면서 아주 기분이 좋게 애기발같이 됩니다.
너무 좋아요.
예, 허브 향도 나고요.
시원해요.
소금으로 각질을 발 마사지를 해주세요.
좀 많이 양말 신은 것 같아요.
거긴 진짜 제대로 하셨네.
네, 양말 신은 것 같아요.
빨간 양말 신으셨네.
예, 허브 소금으로 각질을 제거해주고 자기 발을 최대한 아주 오랫동안 많이 마사지를 해주면 훨씬 더 피곤이 풀리고요. 발도 아주 보들보들해집니다.
10분 정도 했는데 달리기 한 것처럼 땀이 많이 흐르는데요.
저는 발이 가볍고 몸 전체가 부드럽고 가벼워졌어요. 발만 담궜을 뿐인데 온몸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면서 제가 감기 기운이 좀 있어서 한쪽 코가 막혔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뚫리고 발은 지금 너무 할 것 없이 시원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기분이 만짱입니다.
저는 하는 동안 트림이 나왔어요. 그리고 너무 졸려요. 지금 어제 잠을 못 잤는데 이렇게 하고 나니까 나른해지면서 잠이 와서 자고 싶어요, 지금.
한증막의 비수기 여름을 넘기기 위해서 이렇게 족욕, 한방 족욕을 지금 출시를 했는데요. 제가 우리 회원들하고 오늘 해봤거든요. 저도 산행을 하고 나서 피로감이 아주 심한 상태인데 족욕을 하니까 정말 졸리기도 하고 피로가 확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아침고요수목원 꽤 유명한 곳인데 수목원 구경하시고 나오시면서 이 초입에 있습니다. 들어가는 초입에 있기 때문에 아침고요 불한증막인가요? 여기 상호가 여기에 검색하셔가지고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약초 배우신 분이라, 저한테 약초 배우신 분이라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돈을 받지는 않습니다. 제 지인들한테는 뭐 지인들뿐만 아니고 농사 짓는 사람들 아니면 약초를 가지고 뭔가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우리한테 도움이 될 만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뭐 광고료 같은 거 전혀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순수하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소개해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약초 소개하도록 할게요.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